자, 루어를 교체를 해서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지금 거의 완전 소강 상태인데 어, 이 분위기를 어떻게 반전을 시켜야 될지 모르겠네. 자, 일단 계속 한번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권 그 밑으로 탐색하진 않, 않는 조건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권 공략해 보겠습니다. 아, 자, 뭔가 좀 신박한 놈 없나? 다음 타자로. 입질인 줄 알았잖아. 일단은 이것은 괜찮고, 요건 안 괜찮고, 어, 조금 작은 거 한 마리 데리고 왔고. 뭔가 굉장히 신박해 보이는데 효과가 모르겠네요. 뭔가 지금 오, 신박한 녀석. 오. 네? 방금 그 신박한 녀석 그거 넣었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아까 한 마리랑 이제 한 마리 또 두 마리째인데, 요, 요 팔랑개비 같이 안에서 막 도는 거 있잖아. 자, 한 번 더. 오, 신박한 녀석. 오, 신박한 녀석. 세 마리째.
아, 작은 녀석 물 많이도 뱉어놨네. 자, 신박한 녀석 한 번 더. 얼마나 신박한지 한번 봅시다. 오늘 출조하기 한 삼십 분 전에 낚시방에서 보여가지고 호기심에 한 마리 가져왔는데 의외로 또 저게 또 착한 짓을 하네. 히트. 어, 얘 진짜 신박한데? 얘, 어, 얘. 아니, 이런 착한 녀석을 다 봤나. 야, 이렇게 이런 날도 있네. 자, 지금 거의 뭐 네다섯 마리째 요 신박한 녀석을. 아, 오늘 간만에 쓸만한 아이템을 한 마리 장만했네. 오늘 출조 전에 밴드 리더님이 알려주신 거, 캐스팅하고 끌어올 때 살짝살짝 jerking을 주면서 하면 효과가 있다네. 효과가 있는 것 같아. 오늘 좋은 거 하나 배워서 가네. 지금도 살짝 건드는 건데 히트. 와, 오늘 신박한 녀석 아주 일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 또 빠졌다. 야, 이거 드랙을 풀었는데 드랙을 좀 더 풀었어야 되는데 아마 다리가 끊긴 것 같아요. 채비를 걷어서 루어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열일했다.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번. 자, 열일했다, 열일했어. 자, 이번에는 텐실. 자, 입질이 없을 땐 루어를 교체합시다. 입질이 없을 때는 루어 교체. 자, 내추럴 계열로. 현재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수심층은 한 이십오 미터 정도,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그 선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평균적인 씨알은 이십 센티미터부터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. 진짜 간만에 한 마리 왔네요. 크진 않은데 반가운 입질일세. 아, 작어. 작어, 작어, 작어.
여기 밴드 리더님이 마실 것도 하나 챙겨주셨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영상이 제대로 들어갈지도 모르겠다. 또 오늘 어렵게 왔는데 즐겁게 낚시해 보겠습니다. 부장님, 바쁘신 와중에 인사 한번 하세요. <laughs> 바쁘신 와중에 인사 한번. 자, 네, 오늘 깔끔하게 백 마리 일찍 잡고 빨리 자는 걸로.
백마리 화이팅!
백 마리 화이팅. 제가 오늘 비장의 기술을 여기 신아라호 밴드 리더님한테 배워가지고 그 방법대로 백 마리 채우고 빨리 자는 걸로. 알겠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!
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뭔가 느낌이 좋은. 자, 봅시다. 자, 캐스팅 하고 나서 이 봉돌이나 이 루어가 착수될 때 모양이 이쁘지가 않으면 걷어서 다시 던지는 게 그게 더 효율적이에요. 부장님 왔어요? 이십오?